KTN 방송국 최은숙 대표가 사단법인 재외미디어연합 부회장에 임명됐습니다. 재외미디어연합 이웅길 회장은 한국 시간으로 이십삼 일 서울 광화문에 위치한 협회 사무실에서 임원 임명식 및 K글로벌 미디어센터 개소식을 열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임명식에는 신원준 사무국장과 이창희 뉴미디어 본부장, 이헌국 글로벌 비즈니스 본부장과 이강범 법률자문위원들이 각각 임명장을 전달받았습니다. 협회 부회장으로 임명된 KTN 방송국 최은숙 대표는 최근의 media 환경 다변화에 대해 언급하며 재외 미디어들의 연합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이라는 한국 속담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여러 미디어들이 미디어의 다변화로 인해서 힘들어하는 가운데에 코로나 팬데믹 상황으로 인해서 더욱 힘들어진 현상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서 우리가 힘을 하나로 합치지 않으면 미디어가 살아남을 길이 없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이번에 재외미디어연합의 부회장으로 취임을 하여서 여러 미디어들이 힘을 합쳐서 이 난국을 헤쳐나가고 또한 한 통로를 통해서 좋은 소식 그리고 올바른 소식을 전 세계에 있는 한인 동포들에게 전하고자 하는 마음에 이 일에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재외미디어연합은 이날 취임식에 이어 K글로벌 미디어센터를 출범시켰습니다.
앞으로 저희 협회와 최은숙 KTN 텔레비전과 콜라보레이션을 통해서 동포사회와 미주류사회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의 모든 분야에 좋은 정보를 제공해서 그들의 삶과 저희들의 삶이 더욱더 공고해지고 번영해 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줄로 믿습니다.
K글로벌 미디어센터는 전 세계 백구십사 개 나라 칠백오십만 재외 한인과 한국을 실시간으로 연결, 경제 교류와 상생 협력은 물론 문화와 예술, 교육 등 비즈니스 기반의 글로벌 한인 커뮤니티 앱 K-트리를 관리 운영하게 됩니다. KTN 뉴스 스티브입니다.